안녕하세요. 아지트 김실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전에 저희가 그 Blaklader 그 포켓이 있는 데님 소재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, 그거하고 같이 이제 그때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던 요거 이제 SERVICE TROUSERS WITH STRETCH 라고 <laughs> 정식 명칭은 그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자막 처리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이런 제품입니다. 일단은 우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뒷모습, 그리고 이제 옆모습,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제 앞모습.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 지난 시간에 그 소개해드렸던 제품보다는 상당히 심플하죠. 그리고 일단은 파우치가 요렇게 여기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펜이라든가 뭐 간단한 수건구를 꽂을 수 있는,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앞에 주머니, 그리고 이제 뒤쪽에 주머니. 근데 화면에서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은 어딘가 좀 부분적으로 뭔가 좀 다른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코듀라 데님입니다. 요 나머지 부분들은 그러니까 데님 소재여서 상당히 이제 이 신축성이 좋으면서 코듀라 데님, 그러니까 내구성이 상당히 강한 그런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. 그런데 이제 다른 부분들 지금 보시면 관절이 있는, 특히 무릎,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 요 아래쪽, 그리고 이제 엉덩이 부분, 요 부분이 신축성이 상당히 좋은 스트레치 패널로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한번 무릎을 꿇어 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자, 요렇게. 자, 요런 식으로. 이게 무릎을 꿇고 펴고 하는 그 동작이 너무 편해요. 진짜 이 부분은 뭔가가 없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제 스트레치 패널이다 보니까 통기성이 좋죠. 그러니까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좀 더워지는, 이제 슬슬 더워지기 시작했잖아요. 하절기에 사용을 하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엉덩이 부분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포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, 입었을 때 왠지 여기는 뭔가 안 입은 듯한 처음에 약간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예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뭔가 하얀 게 딱지가 하나 붙어 있잖아요. 이게 뭐냐면 그 Blaklader 제품이 전 시간에 그 소개시켜 드렸던 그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기장 자체가 길게 나오는 제품이 아니에요. 보통 기본이 이제 7부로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허리는 좀 가느신데 키가 크신 분들, 다리가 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허리 사이즈에 맞추시다 보면 기장이 짧을 수가 있어요. 저도 다리가 상당히 짧은 체형인데 지금 기장을 전혀 손을 안 대는데도 기장이 딱 적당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저보다 다리가 길고 허리도 또 이제 가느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이 뭐냐면 기장을 늘릴 수 있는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이제 영어로 뭐야 이게 extendable, 예, 아마 이게 이제 연장 가능하다라는 그런 뜻일 것 같아요. 예, 영어로. 예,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안에서 요걸 풀러서 기장을 늘릴 수 있는, 예, 그런 여유 기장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예, 그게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선택하실 때 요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포켓 데님, 저희가 이제 쉽게 말씀드릴게요. 포켓 데님 그 사이즈보다, 쉽게 얘기해서 포켓 데님 같은 경우 이제 우리 한국 사이즈로 허리 30 이신 경우에 그 C44라는 사이즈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근데 포켓 데님 같은 경우는 좀 여유가 있어요, 허리 부분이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기에도 느끼시겠지만 상당히 타이트하게 나오다 보니까 허리가 예, 좀 타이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포켓 데님을 내가 C44 한국 사이즈로 30 사이즈를 선택을 하셨다라고 하시면, 근데 이제 그 사이즈가 나한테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면 같은 C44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도 괜찮은데, 만약에 포켓 데님이 C44인데 딱 맞는다, 허리에 그 C44가 타이트하다 라고 하신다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하나 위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예, 이게 지금 예, 요거는 이제 허리가 딱 조이게끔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요것도 지금 C44고 포켓 데님도 C44를 똑같이 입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타이트해요. 허리가 거의 여유 공간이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포켓 데님 같은 경우는 벨트를 해야 될 정도로 여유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포켓 데님을 먼저 선택을 하셨다고 하시면, 예, 아니면 이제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하시려고 할 때 내가 허리가 30인데, 그러니까 같은 30이라고 해도 타이트하게 입으시는 분이 계시고 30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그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 그 사이즈 표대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그렇지 않고 타이트하게 입는다, 타이트하다라고 하면 사이즈를 조금 up 시키는 게, 예, 편하실 수 있다라고, 그거는 이제 참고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고, 예. 자, 이렇게 이번 시간 Blaklader, 예, Service Trouser with Stretch 이 제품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We gon' turn the crib into a club like Hennessy and Buddha screaming thug life. Get it, baby, you know I'm the plug, right? Bucking, got a feeling that it's gonna be a long night. Whoa, everything I touch turn gold. Need no introduction, cause they know. Bring Mo, I hit the lotto, my motto, roll up gelato and throttle a couple models, staccato, who fucking brought up the bottles. I'm gone ham. This ain't even luck, all planned. Y'all know who the fucks I am. Burning bucks, smoke bands. Always been the MO since the start of this, and now I'm on a mission like I'm Artemis. Hey. We gon' turn the crib into a club like Hennessy and Buddha screaming thug.